시편 삼 편 많이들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 짧은 기도문 안에 수천 년 동안 숨겨져 있던 거대한 비밀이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지금부터 그 비밀의 문을 한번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이 기도가 시작된 배경은요, 정말 한편의 드라마 같아요. 한 나라의 왕이 그것도 다른 누구도 아닌 가장 사랑했던 아들한테 쫓기는 신세가 된 거죠. 목숨을 걸고 도망치는 그 절박한 순간, 바로 거기서 시편 삼 편이 시작됩니다.
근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만약에 다윗의 이 절규가 단순히 한 아버지의 슬픔 그 이상이라면요? 인류의 역사를 관통하는 훨씬 더 큰 이야기의 시작이었다면 어떨까요?
자, 그 거대한 이야기를 제대로 알려면 먼저 이 기도가 태어났던 그 순간으로 한번 돌아가 봐야겠죠. 인간 다윗이 느꼈을 그 처절함, 우리도 한번 깊이 들어가 보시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사방이 다 적이에요. 심지어 사람들이 "야, 신도 널 버렸어" 하면서 조롱하고 있는 상황. 다윗이 느꼈을 그 끔찍한 절망감, 그 외로움이 이 구절에 정말 그대로 담겨 있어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 익숙한 기도문의 겉모습을 한꺼풀 벗겨내고 그 안에 숨어있던 놀라운 의미를 찾아볼 시간이에요. 그 비밀의 문으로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시죠. 바로 이 지점에서 해석이 완전히 뒤바뀝니다. 기독교 초기의 위대한 사상가들, 우리가 교부들이라고 부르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분들은 이 시편에서 다윗의 목소리가 아닌 전혀 다른 목소리를 들었던 거예요. 그게 누구였냐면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목소리였습니다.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 아우구스티누스 같은 교부들은 이걸 그냥 과거의 기록으로 읽지 않았어요. 미래를 향한 예언으로 본 거죠. 그러니까 다윗의 고통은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겪을 고통을 미리 보여주는 뭐랄까 일종의 예고편이었던 셈입니다.
아니, 그러면 교부들은 대체 어떻게 이걸 예언이라고 해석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시편에 나오는 여러 상징들에 숨어 있습니다. 하나씩 한번 파헤쳐 보죠.
먼저 다윗을 괴롭혔던 원수들부터 볼까요? 교부들의 눈에는 이들이 더 이상 압살롬의 군대가 아니었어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보면서 막 조롱하던 군중들, 또 그를 재판에 넘겼던 권력자들, 더 나아가서는 우리 인간을 유혹하는 모든 악의 세력 자체를 상징한다고 본 겁니다.
하지만 이 어두컴컴한 절망 속에서 다윗, 아니 이제는 그리스도가 믿음을 외치죠. 여기서 방패는 그냥 몸을 막는 도구가 아니에요. 그 어떤 조롱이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절대적인 믿음, 신의 구원을 상징하는 거죠.
그리고 드디어 이 모든 해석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구절이 나옵니다.
교부들이 이건 진짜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맞다 라고 확신하게 만든 바로 그 결정적인 구절이죠.
교부들은 여기서 정말 놀라운 예언을 찾아냈어요. 자리에 누워 잠들었다는 건 그리스도의 죽음과 묻히심을, 그리고 깨어났다는 건 바로 그의 부활을 가리키는 명백한 예언이라고 해석한 겁니다. 수백 년의 시간을 뛰어넘는 통찰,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
중요한 건 이게 그냥 몇몇 학자들의 독특한 아이디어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건 초대교회 전체의 믿음을 떠받치는 아주 핵심적인 생각이었어요. 말하자면 이 구절이 구약과 신약을 단단하게 이어주는 거대한 다리 역할을 했던 거죠.
그런데 시편 삼 편에는 또 다른 미스테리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셀라라는 단어인데요. 당연히 교부들은 이 미스테리한 단어도 그냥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시편을 읽다 보면 가끔씩 나오는 이 셀라라는 단어. 솔직히 말해서 오늘날까지도 정확히 무슨 뜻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보통은 음악적인 지시어, 뭐 잠시 쉬어라 이런 걸로 추측하는데요. 교부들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깊은 영적인 의미를 찾으려고 했죠.
그분들은 셀라를 단순한 쉼표가 아니라 자, 잠시 멈춰서 생각해봐 하는 신호로 본 거예요. 말이 멈추는 바로 그 지점에서 더 깊은 묵상이 시작되어야 한다는 거죠. 일종의 영적인 초대장 같았달까요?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 수천 년 전 왕의 기도, 그리고 그걸 해석한 교부들의 이야기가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교부들의 해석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이거예요. 시편 삼 편이 다윗이라는 한 사람의 고통을 넘어서 시대를 초월한 우리 모두의 노래가 됐다는 거. 절망의 가장 밑바닥에서 부를 수 있는 희망과 구원의 노래가 된 거죠.
결국 시편 삼 편은 우리 인생의 여정을 그대로 압축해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절망이라는 폭풍우 속에서 시작해서 믿음이라는 닻을 내리고 마침내 승리와 구원이라는 항구에 도착하는 이 장엄한 드라마는 언제 읽어도 가슴에 큰 울림을 줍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에서 우리가 진짜 얻어가야 할 건 뭘까요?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진실들은 우리 눈에 바로 보이지 않는다는 것. 진짜 의미를 찾으려면 잠시 멈춰서 깊이 들여다보고 표면 너머에 있는 더 큰 그림을 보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걸 바로 시편 삼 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 아닐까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어릴 때부터 당연하게 여겼던 수많은 이야기들 속에도 이 시편 삼 편처럼 아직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놀라운 비밀들이 숨어 있을지 몰라요. 오늘부터는 조금 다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요?